상우 화이팅! 진영이 화이팅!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몇 번, 몇 분 했어요?
어, 저는 아직 안, 나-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이죠?
네.
오케이. 자, 긴장 풀고, 긴장 풀고.
한번 가봐. 야, 이거 뭐냐? 응? 내가 좋은데? 육 대 일이야? 오, 뭐야?
어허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성씨, 이성씨, 그, 또 나오라, 쫓겨나지 말고 이리 와. 아, 간다, 간다, 쫓으러 간다, 쫓으러 가. <laughs> 저 사람 왜 자꾸. 안 돼! 그냥 꽂아야지. 와, 실수가 많네. 어? 그러니까 이리 와, 올라와. 이리 와.
자, 잘 올라와, 잘 올라와.
응, 됐어. 이거 끝났어, 끝났어.
마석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구 대 이야? 아, 상호 왜 밀지?
밀렸어.
현준이랑 현준이랑 붙는 거야?
아, 응?
현준이네 떨어졌어?
근데, 아니, 붙었어.
화이팅 하면서 화이팅 하면서.
어, 현준이도 금방 나와.
그럼 얘네랑 붙는 건가? 이쪽이랑? 아니면은 많이 나왔나 보다, 애들이.
지금 십, 어, 지금 십 대 이야. 아이고, 얼마나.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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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화이팅 하면서 화이팅 하면서.
음, 코치님.
오이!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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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화이팅!
너 물 먹고 하지 마. 올라갈 때 물 먹고 해야지.
이거 너 거냐?
아니야.
이거 마셔. 마셔, 마셔.
누가?
이거 마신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동성이가 하루 이기고 있는데 자꾸 물 먹고 물 먹고 하니까.
야, 어저께 물 먹어서 이겼어.
너?
응. 시간 계속 끌었지. 이십사 대 이십오로 이겼어, 막판.
아, 있네.
야, 일 점으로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하더라.
나이스!
어이!
어, 좋아, 좋아. 준영이 좋아.
야, 저 친구 팔에다가 토시야, 무슨이야?
문신인가 봐.
양쪽에다.
아, 저기, 조, 저기, 이재진 코치님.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는 거야.
태영이가 좋아하는 이재진 코치님.
하나하나씩 해, 하나하나씩.
옛날 머리 길지 않았었어?
어, 맞아, 살짝.
맞지?
어, 알지? 머리 잘랐네. 훨씬 낫네.
오, 잘한다.
진짜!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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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준영이 화이팅!
그래, 이겨야지. 이게 또 마스 클럽인데. 마스 클럽의 에이스들인데.
D조되기가 쉽지 않은 거야, 그래. 응?
응?
D조, 응?
가자, 가자, 준영아.
이십 대 D 아냐.
얘도 B조야.
기조야?
아, 그러니까 D, D조, 이십
기조가 나온 거잖아.
어, B조.
대 D로 나온 거 아니야.
어.
응? 전국,
그래, 아까 이십 대 이 조인데도 진짜 잘해서.
전국 D조도 쉽지 않아. B조들이 나오는데, 뭐.
그럼. 그래. 인철이 B조로 나가, B조가 D조로 나갔는데 졌잖아.
화이팅!
이승하고 졌지, 이승하고. D조가.
인철이는 남자끼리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올려줬잖아. 응? 혼복으로 나가지고.
그런데 가방을 날 안 줘?
개봉이도, 개봉이도 B 혼복으로 올라갔지.
응.
어.
그러니까 약한 거야.
고루고루 다 올라가는 거야?
어.
아, 그래도 저 둘이 잘 맞아. 인철이하고 저기 개봉이.
음, 요즘 안 치잖아.
이제 올라갔으니까 둘이 맞추면 돼.
맞추면 돼. 근데 거기 보니까 칠 호 모임 나가는 것 같던데?
음, 인철이가 잘해.
인철이가 칠 호 모임 나가서 지금 저 마프 회장 데리고 온 거야, 아니야?
아, 잘 봤어.
개봉이도 참 잘해.
아, 무서워. 가만히 좀 있어. 무서워 죽겠어, 이거.
야, 너는 안 올라와도 되잖아. 어, 좋겠다, 이놈아. 어이!
야, 좋아, 좋아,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몇 대 몇이야?
십이 대 십.
십이 대 십.
십이 대 십.
이 점 차이.
야, 다 왔다.
어우, 어우!
아웃. 야, 무리가, 무리한다, 무리한다, 상대팀.
어, 마사 화이팅!
운영으로 가, 운영으로!
룰루랄라의 최영애, 김혜리님 삼 번 코트로 출전해 주세요.
쳐, 쳐, 쳐.
때려. 나이스!
아!
운영으로 가, 그렇게!
야, 끝까지 봐, 끝까지. 끝까지.
오, 오. 십 대 이까지 걸려. 어, 따라잡은 거야.
말리는 거지, 계속.
아니야.
어, 좋아.
아, 어, 이기고 들어온 거야?
그렇지. 어.
아니야, 졌어.
아, 지금 졌어? 아, 걸렸어?
왜?
걸렸어, 걸렸어.
지금 걸렸나 보다. 넘어간 줄 알았어.
어, 내, 내,
박준영 화이팅! 상우 화이팅! 목소리 갈라지고 있어.
그래, 하지 마.
이름이 뭐더라? 이름 뭐더라?
누가?
상원이?
어.
상원이 화이팅!
상원이 어딨어?
룰루랄라의
여기 상원이.
너 옆에?
성원이 아니야, 성원이?
최영애,
성원이
성원이.
김혜리님 삼 번 코트로
물어봐.
성원이, 성원이.
출전해 주세요.
성원이 화이팅!
나 성원이 처음 본다니까?
아, 진짜?
오늘?
쟤도, 쟤도 너 처음이야.
애기, 애긴 놀이방에서 놀고 엄마랑.
그래.
그러니까.
아니, 나는 나왔잖아.
음.
내가 나왔는데 안 나온, 안 나오는 게,
나중에 나오면 인사시켜줄게.
아까 봤어.
그래? 그래도 해.
일단 저,
어!
아, 지연, 지연이,
백칠십오, 저기 할 거야? 중국 거야?
응? 십삼 대 십삼. 충분히 이길 수 있어. 그죠? 아, 이거는 때렸으면 못 들어.
어.
어! 아, 이런.
야, 수비 좋았는데.
아, 못 보고, 하지 마, 무서워. 나 내려갈래, 무서워 죽겠어.
왜?
무서워.
왜, 뭐가 무서워?
오빠 저 흔들흔들해서.
그거 안 보일 텐데?
나 여기 지금 헤어에서 땀 나는 것 봐.
아, 여기, 여길 잡어. 여길 잡어.
그럼 잡고 같이 떨어지면.
어, 오케이. 이걸, 이걸 왜 걱정하지?
야, 이거 무너지면 어떡하냐?
뭐가?
이거. N, 이거 엔디에프 약한 건데.
뭐가 무너져? 아유,
경기이사님, 경기이사님, 삼 번 바닥 좀 닦아주세요.
죽지만 않으면 돼. 한번 받아. 뭐야. 아, 선수.
조금 내려봐. 그렇지! 잘한다.
왜?
성민이 화이팅!
밀리고 있어, 밀리고 있어.
그러네.
응?
아우. 십오.
자, 일 점 차지, 일 점 차.
일 점 차.
너 눈 좋다. 어, 저 보여?
보이지?
야, 수술했냐?
미쳤냐?
어, 안 보이는데.
오케이! 이거 거짓말. 사람 아까 보고 있던데? 아, 저기 있네. 상우 너의 능력을 믿는다. 때려.
엄마도 왔는데.
빅터 빈센트 팀 라이더 이종관
오케이!
아, 좋아!
어, 예!
상우야, 화이팅!
장진수님 칠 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신이 화이팅!
팀 테크니스트의 김태연, 임진수님 일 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신, 용이는 갔나 보다.
누구?
용이, 용이, 신용이. 현중이.
어? 들어갔다고?
갔잖아, 지금. 없어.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아직 안 돼?
저기 올라가면 용, 용이랑 붙는 거야, 보니까.
때리고, 야! 오케이!
Give me the money. 게임 오지 않았어? 거의 뭐, 저희 한 두 시간 반.
팀 테크니스트의 김태연, 임진수님 일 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와! 저거! 잡았는데. 십팔 대 십팔이야? 어우.
잡았다! 잡아! 아야!
그래, 조금 위험한 거 아니야?
빅터 빈센트, 이종찬, 장정식이 칠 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성, 성민아, 여기, 여기 자리 있어. 이리 와. 너 그러다 다쳐서 그래. 어? 너 미성년자라 빨리 와. 안 돼, 안 돼. 너네 다치면은 클럽이.
아, 저게 왜 저러지?
빨리 내려와.
아, 야, 가, 가영이?
내려와, 내려와. 다쳐. 다쳐.
야, 너희 신랑 저기 응원도 좋은데 내려와, 내려와.
가영이도 내려와.
육십 살까지 같이 살려면 내려와.
내려와. 둘, 둘이 내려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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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안 내려오면 제명. 어.
뭐예요? 무슨 조예요? 어디 뭐예요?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뭐가 아웃이야? 인 아니야?
아, 진짜, 뭐야, 이십육 대 십팔이야.
어디 들어가요?
야, 두 개 놓쳐버리니까 저러냐. 그지?
승가의 여인이에요.
아, 딱 푸시로 두 개 아까 놓쳐버렸잖아.
아니야, 원래 안 들어가는데.
에이, 진짜.
몇 점 차이야, 지금? 삼 점? 이 점. 몇 대 몇이냐?
십구 대 이십일.
십구 대 이십일?
이제 안 가르쳐준다.
아, 이거, 이것 때문에 이거 물어보는 거야.
와, 준영이. 준영이가 실수가 많다. 저 둘이 싸우겠다. 그지? 졸라 싸우겠네. 이겨라, 쟤.
야, 지금, 딸리, 저기 있는데, 이게, 따라가야 되는데, 이제.
아유, 저 아까 두 개만 실수 안 했어. 응, 흐름 잡는 건데. 아웃! 뭐라고, 뭐라고.
안 보였, 안 보였다고. 그래서, 나 노플레이 했지. 노플레이, 노플레이. 일단 이겨서 이겨야 돼.
아, 상우야! 진짜. 아, 너무 서둘렀네.
상우가 가끔 중요할 때
몇이야?
매치.
매치야? 네. 아유, 쟤들 왜 이렇게 실수를 했어. 자, 근본 없는 드라마 한번 만드는 거야.
금보냐, 각보냐.
아유, 이미.